큐밍.
오늘은 현대큐밍 제품 중 일반 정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직수 정수기와 다르게 일반 정수기는 안에 탱크가 들어있어서 물을 보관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정수기를 사용하는데 냉온수에 비해 정수의 물줄기가 약하신 적이 있으시죠? 일반 정수기의 경우 온수와 냉수는 탱크에서 물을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출수했을 시 물줄기가 강하게 나옵니다. 하지만 정수의 경우는 직수 방식으로 바로 물이 출수되기 때문에 물줄기가 냉수 온수에 비해 약할 수 있으니 당황하지 마세요. 일반 정수기에서 냉수가 미지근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으셨나요? 연속적으로 많은 냉수를 사용한 경우 탱크에 냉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한두 시간 후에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냉수 램프에 먼저 전원이 들어왔는지도 한번 확인해주세요. 만약 안 들어온다면 냉수 on off 스위치와 전원 코드를 확인해주세요. 사용하실 때 온수가 미지근하게 나오시나요? 이럴 땐 온수 램프 점등 여부를 먼저 확인하고 제품 후면부에 있는 핫 버튼의 on off를 먼저 확인해주세요. 연속적으로 온수를 많이 사용하면 물이 뜨겁지 않을 수도 있으니 한 시간 후에 사용해주세요. 그래도 계속 온수만 안 나온다면 제품 뒤에 온수 스위치를 끄고 저희 현대큐밍 고객센터 일팔공공 팔팔팔팔로 문의주세요.
실용주의 라이프 큐밍순.